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성입니다. 오늘 6월 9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라입니다. 에스라서 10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아멘. 에스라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강조했고요. 혈통의 순수성이자 신앙의 순수성을 위한 개혁 운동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에스라를 보면 바벨론 1차 귀환 이 과정 때 성전 재건, 스룹바벨을 통해서 성전 재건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때 이 에스라는요, 역대기 상하, 역대 상하를 쓰고 에스라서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은 이 에스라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포로 시대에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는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자료로 가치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바벨론 1차 귀환 과정을 설명하면서 성전 재건을 대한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신앙의 재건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 귀환에 대한 말씀이 나오면서 율법을 다시 재정립하고 개혁을 하면서 역사적으로 혈통의 순수성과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갈 순수성을 가르치면서 율법에 대해서 다시금 강조하며 가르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라는 학자의 마인드를 갖고 율법을 연구하면서 신앙이 바로 재건되도록, 성전이 바로 재건되도록 강조한 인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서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신앙의 순수성, 혈통의 순수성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섬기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마지막으로 정리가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회중들이 금식하며 회개하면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거다라고 하면서 에스라의 그 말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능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전하시고 신앙적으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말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신앙의 토대를 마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